안녕하세요. 집쿡맘 이혜원입니다. 오늘은 제육볶음을 만들어 볼게요. 주 재료를 소개하겠습니다. 어, 돼지고기 앞다리살을 준비했고요. 그리고 대파, 당근, 깻잎, 양파, 팽이버섯, 그리고 양념장으로는 다진 마늘, 소금, 맛술, 통깨, 고춧가루, 그다음 설탕, 참기름, 생강즙, 고추장, 그리고 식용유와 진간장 있습니다. 한번 쉽게 만들어 볼게요. 네, 돼지고기 앞다리살을 준비했습니다. 돼지고기 앞다리살은 어, 마트나 정육점에서 제육볶음용 고기를 구매하고 싶다고 하시면 이렇게 슬라이스된 앞다리살을 쉽게 구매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핏물을 빼기 위해서 이 키친타월을 안쪽에다가 놔뒀는데요. 돼지고기는 핏물이 소고기에 비해서 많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살짝 핏물이 어느 정도 빠지면 바로 빼두시면 돼요. 그래서 돼지고기 핏물은 한 이 정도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건 빼두시고요. 자, 그 다음 이 돼지고기를 먼저 밑간을 해야 돼요. 그래서 밑간은 생강즙 약 한 큰술 정도. 생강즙을 쓰면 음식을 좀 더 깔끔하게 요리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생강즙 한 큰술, 그 다음에 맛술. 맛술이나 미림 사용하시면 되고요. 미림 역시도 고기의 잡내를 없애고 고기를 부드럽게 하는 연육작용을 하기 때문에 이 맛술이나 미림을 사용하시면 돼요. 그 다음 후추는 톡톡톡 해서 이렇게 뿌려주시고 이렇게 해서 밑간을 해주세요. 이렇게 하면 어, 돼지고기 자체도 되게 부드러워지고, 그리고 이 생강과 맛술과 후추가 들어가서 고기의 잡내도 없애줍니다. 이렇게 해서 밑간을 해둔 것을 이렇게 놔두고요. 이제 식재료를 손질을 해봐야 되는데, 지금 대파는 제가 좀 미리 손질을 해놨어요. 그래서 깨끗하게 씻어놨고요. 그다음 당근도 깨끗하게 씻겨 있고, 지금 이 깻잎이랑 팽이버섯을 씻어야 돼요. 이렇게 끝에를 칼로 쑥 잘라주시고요. 이 부분은 그냥 버려주세요. 그리고 이 윗부분만 깨끗하게 빼셔서, 그래서 이걸로 한번 후루룩 씻어낸 다음에 반으로 썰게요. 보셔서 깻잎은 볼에다가 물을 받으신 다음에 이렇게 낱장 낱장 한 장씩 씻어주세요. 그러면 물을 낭비 안 하셔도 되고 깻잎도 깨끗하게 씻을 수 있어요. 그래서 그리고 팽이버섯도 중간중간에 흙 같은 게 묻어 있어요, 팽이버섯이. 그래서 그런 것들을 깨끗하게 씻어주세요.
물기를 빼고요. 팽이버섯부터 먼저 반으로 썰어주세요. 다시 그 다음 양파는 양파도 좀 굵게 채 썰어주세요. 이렇게 굵게 굵게 썰어주세요. 됐고, 한 백 그램 정도의 양파를 사용할 거라서 반 개만 쓸게요. 반 개는 놔두고요. 그 다음 대파, 대파도 흰 부분은 이렇게 어슷어슷, 파란색 부분, 줄기 부분도 어슷어슷 썰어주세요. 다시 담으시고, 그 다음 당근, 당근도 썰어주세요. 당근은 딱딱하니까 당근은 조금 얇게 썰어주시면 좋아요. 반으로 썰고 그 다음 다시 또 반으로 썰어주세요. 당근은 익는데 시간이 좀 걸려요. 그래서 너무 두껍게 썰지 마시고 이렇게 해서 아이고 썰어주세요. 그 다음에 이제 깻잎은 주로 썰 때는요, 꼭지를 모아서 그래서 이 부분은 자르시고, 그 다음에 이런 애들은 과감하게 다 버리긴 좀 아까우니까 이렇게 해서 이 부분만 사용하시고, 그 다음에 얘를 돌돌돌 말아주세요. 그래서 말아서 여기에서 이렇게 이제 썰어주세요. 그 다음에 이제 그 고기 밑간도 준비가 되었고요. 그 다음에 채소 썰은 것도 다 준비가 되었어요. 이제 고기 양념장을 만들어 볼게요. 고추장이 먼저 들어가요. 고기 한 삼백 그램의 고추장은 두 큰술 정도 넣으시고요. 저는 별로 맵지 않은 고추장을 오늘 준비했어요. 그래서 고추장 두 큰술, 그 다음에 간장, 간장도 동량으로 두 큰술. 먼저 고추장을 풀어주세요. 그리고 나머지는 거의 비슷한 양이에요. 한 큰술씩 정도 들어가는데요. 고춧가루 한 큰술. 만약에 맵기 조절을 원해서 좀 더 매콤하게 드시고 싶으시면 한 큰술을 더 넣으세요. 한 숟가락 정도. 그 다음에 맛술 또 한 큰술. 그 다음 다진 마늘, 다진 마늘도 한 큰술 넣어주세요.
그다음 설탕. 설탕도 좀 들어가야 돼요. 단맛이 좀 들어가야 돼서 설탕은 한 숟가락 좀 못 미치게, 그래서 삼분의 이 정도 넣어주시고, 그 다음 소금. 소금 약간 넣어주시고 다시 섞어주세요. 다음 참기름을 좀 넣어야 돼요. 참기름도 한 큰술. 여기에 한 큰술 먼저 넣고요. 나머지 한 큰술은 고기가 다 볶았을 때 제일 마지막에 조금 더 넣을게요. 그리고 후추. 후추도 약간 넣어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양념장이 완성이 되었어요. 이 양념장에 지금 밑간해서 재우고 있는 이 고기를 넣어서 조물조물 묻혀서 다시 또 좀 재워볼게요. 고기 조물조물 묻혀주세요. 이렇게 해서 만약에 시간이 좀 있으시면 이렇게 해서 랩핑한 다음에 냉장고에 한 삼십 분 정도 숙성하셨다가 그 다음에 고기 볶아 드시면 훨씬 더 맛있어요. 그래서 고기를 이렇게 잡고 휘저기지 마시고 이렇게 손에서 좀 따로 놀게끔 하면서 양념이 잘 배이게. 그리고 프라이팬에 불을 켜고 그 다음에 식용유를 넉넉히 두르시고요. 불이 올라오면 그때 늘 항상 그렇듯이 양파와 대파를 볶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먼저 볶아주세요. 그래서 타지 않게 볶으시면 돼요. 이 제육볶음은 가족 저녁 식사로도 너무 잘 어울리지만 술안주로도 정말 좋죠. 그래서 맥주랑도 잘 어울리고 막걸리랑도 잘 어울리고 소주랑도 다 잘 어울리는 음식인 것 같아요, 저한테는. 그 다음에 고기를 넣을게요. 자, 양념되어 있는 고기를 넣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당근이 그 볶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당근을 지금 넣으셔야 돼요. 당근 먼저 넣어주신 다음에 그 돼지고기는 거의 다 완벽하게 다 익어야 돼요. 그래서 소고기처럼 이렇게 좀 덜 익어서 먹는 경우는 없고요. 돼지고기는 완벽하게 조리를 다 하셔서 완전히 익힌 다음에 드셔야 돼요.
자, 이 제육볶음은 남녀노소 누구나 다 좋아하는 음식이 아닌가 싶어요. 자, 이제 고기가 어느 정도 익기 시작했어요. 이때 이제 팽이버섯을 넣을게요. 팽이버섯을 지금 넣는 거는 처음부터 넣어버리면은 이 팽이버섯이 숨이 다 죽어서 나중에 형체를 알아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때 정도 넣어주시고 볶아주세요. 팽이버섯이 아니고 뭐 느타리버섯이나 새송이버섯, 뭐 표고버섯을 넣으셔도 무방해요. 그래서 자, 지금 이제 이때 물을 조금 넣을게요. 물은 한 오십 밀리리터 정도 넣으셔서 이 고기가 타지 않을 정도로만 넣으셔서 볶아주세요. 이렇게 국물이 좀 되직하게 끓여지면 이때 썰어놓은 깻잎채를 넣으셔서 볶아주세요. 그러면 깻잎 향이 확 배어서 더욱 상큼하고 깔끔한 제육볶음 맛을 즐기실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벌써 국물이 거의 없어졌어요. 이때 불을 끄시고요. 그리고 접시에 담아 볼게요. 이렇게 담을게요. 이게 삼백 그램 고기인데 채소들이랑 어우러져가지고 양이 거의 삼 인, 사 인분은 충분히 나올 수 있을 양인 것 같아요. 여기에 이제 깻잎채, 실은 요거보다 조금 더 얇, 가늘게 썰어주면 좋고요. 그래서 이렇게 얹어주시고 그 다음에 깨를 좀 뿌려주세요. 깨도 둘러가며,
꽤 너무 좋아지는 거 아니에요?
한국 음식에 깨 빠지면 어떡해요? 네. 마지막 엔딩은 항상 깨예요. 우리나라 음식은. 참기름 깨. 참기름! 참기름! 약방의 감초죠. 조금만 해서 향만 살짝 넣어주세요. 짜잔! 제육볶음이 완성되었습니다. 정말 맛있겠죠? 연기 보세요. 음, 냄새도 아주 훌륭하네요. 당장 먹어보고 싶어요. 깻잎이 많이 들어가서 깻잎 향이 아주 좋아요. 자, 그럼 이제 한번 먹어볼게요. 엄청 맛있겠군요. 깻잎이랑 양파랑 고기랑 해서 음, 음, 음. 진짜 제가 만들었지만 너무 맛있네요. <laughs> 돼지고기 앞다리살은 뼈와 근육을 이루는 인과 철이 매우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앞다리살은 미네랄 함유량이 높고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해줘요. 그리고 비타민 비 원이 많아서 피로 회복에도 아주 좋다고 합니다. 오늘 식탁에 한번 꼭 올려보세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바이바이.